자, 이제 원정길에서 연패를 막아내야 될 안양 KGC 이재도, 전성현, 오세근, 클락, 문성곤이 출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얼클락 윙 석점 깨끗합니다.
아, 클락 선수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예,
상당히 좋은 부분이죠.
이재도 골밑의 페인트존 공략 뱅크 shot 성공. 자, 이재도의 어시스트, 얼클락의 직접 리그 어시스트 1위 변준형이 볼을 받았습니다. 직접 돌파, 바운드 패스 오세근. 아, 그러나 그 과정에서 휘슬이 울립니다.
네, 지금 바스켓 카운트 여부를 보겠죠.
예, 자, 이 추가 자유투에 대한 득점 인정에 대한 부분들,
네, 지금 바스켓 카운트죠.
예, 득점이 인정이 됐습니다.
네, 백보드를 먼저 맞았기 때문에
KGC에게 넘어왔습니다. 김철욱 석점, 아, 깨끗합니다. 김철욱.
아, 순간적으로 pick and pop을 통해서 오픈 찬스가 나버렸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인터셉트 이재도 outnumber 중에서 one-hand 라타비우스 윌리엄스가 떠올랐습니다.
어우.
변준형이 볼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앞에는 두경민, 크로스오버 이후에 이제 3초 남았어요. 2초 step back 석점 시도 변준형 버저비터.
네, 이게 바뀐 변준형 선수의 모습입니다.
변준형의 석점포가 마지막을 알려주면서 28대 25 석점 차로 추격을 당한 DB 1쿼터입니다.
네.
문성곤 오세근 쪽에 투입을 엿보면서 집어넣어줬습니다. 배강률과 1대1 시도 오세근 돌아 들어가면서 오른손 레이업 성공 이어주고 있습니다. 오세근 패스 feinting 완벽히 속였어요. 또 한 번 득점 오세근.
네, 오세근 선수가 서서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경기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예, 전성현이 뜹니다. 석점 성공. 이 석점은 역전을 의미합니다.
아,
두 점을 뒤져있는 DB. 이번에는 패스 미스예요. 변준형 김영훈을 앞에 두고 다이나믹한 Euro step 레이업 성공.
지금도 본인의 스피드를 통해서 완벽한 타이밍으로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예, 순간적으로 더블 팀 압박 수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상당히 어려운 기술이죠.
잘 이겨내고 있는 DB. 허웅이 뜹니다. 그러나 block shot 얼클락 이후에 수비자 파울.
아,
40대 36 넉점차 앞서 있는 KGC의 공격. 석점 깨끗합니다. 얼클락. 자, 이제는 7점을 뒤져 있는 DB. 아, 지금 하지만 볼을 잃었어요. 타이체 실책이 나왔고 직접 속공을 마무리 짓는 문성곤입니다. 짧은 패스 김영훈의 타이트한 수비예요. 끝까지 손을 뻗어봅니다. 살려내는 변준형. 비하인드 백 드리블 크로스오버 시간을 체크 들어갑니다. 변준형 패스를 내줬고 골밑 2점 성공 윌리엄스. 그리고 이 플레이는 완벽하게 지휘했던 변준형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유투를 모두 성공해낸 윌리엄스고요. 팀 내 보온도 2위. 다시 한번 스틸 이재도. 바운드 패스 윌리엄스 득점 인정. 상대 반칙입니다. 배강률 개인 돌파 block shot 얼클락. 첫 번째 공격을 실패하는 DB의 3쿼터입니다.
네, wingspan도 상당히 길기 때문에 상당히 높이가 있죠.
얼클락, 오세근 페인트 존 공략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아, 오세근은 오세근입니다.
자, 전방을 압박해보고 있는 KGC고요. 문성곤 스틸, 그리고 오세근 폼 페이크 완벽히 속였어요. 득점까지.
네, 지금 첫 볼이 나간 이후에 순간적인 트랩을 하고
오늘 경기 19득점째 기록하고 있는 오세근이고요. 빠르게 인바운드 패스. 허웅, 그러나 또 하나의 턴오버예요. 이재도가 가로챘습니다. 올려줬고 클락 골밑 손쉽게 마무리. 결국 작전 시간을 요청할 수밖에 없는 원주DB의 이상범 감독입니다. 매치업이 바뀌었어요. 얼클락 크로스오버 백강률을 공략. 오세근에게 먼 거리 2점. 오세근 깨끗합니다.
두 선수의 호흡이 오늘은 정말 잘 맞습니다.
예, 스크린 받고 다시 김철욱에게 문성곤 석점 놓쳤습니다. 문성곤도 득점 대열에 합류합니다. 하이 체스트 두경민에게 두경민, 자 그러나 쳐냈어요. 문성곤의 호수비입니다.
네, 지금 순간적으로 방향을 읽혔어요.
유로 스텝 윌리엄스 레이업까지.
네, 두경민 선수가 뭘 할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렇게 스틸을 당할 수밖에 없었어요.
자, 오세근 코너 쪽으로 전달합니다. 문성곤 레이업 자, 실패했어요. Putback 플레이 다시 한번 tip-in. 윌리엄스가 높이를 과시합니다. 오세근이 잘 잡고 있고요. 다시 외곽에서 변준형 석점포! 변준형이 다시 등장합니다. 두경민, 자, 오세근의 스틸! 자, 그리고 속공 전환. 오세근 앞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레이업 득점!
오세근 선수가 빠르진 않지만 지금 공 가는 길을 읽고 있었어요. 인삼공사는 절대 빠른 공격을 하지 않을 거예요.
예, 변준형의 화려한 드리블 그리고 개인기를 뽐내는 변준형 선수입니다.
네, 경기 전에 카이리 어빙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laughs> 자, 오늘도 폭발적인 득점력, 이제는 100점을 눈앞에 두고 있는 KGC의 공격입니다. 변준형 빠르게 레이업 성공!
이제 말하면 입 아프네요.
<laughs>